안녕하세요. 김집사의 밥상 김집사입니다. 오늘 저녁에 참치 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참치는 다 집에 누구나 다 있어요. 이게 125g짜리 거예요. 그래서 참치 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딴 데는 이거 기름 빼도 되는데 그냥 기름하고 같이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. 참치 하나를 넣고요. 부칠 거니까 그냥 하나 그냥 다 넣을게요. 이렇게 넣고 또 이제 야채를 이렇게 으깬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야채를 준비했는데 이제 참치가 느끼하니까 또 양파를 반 개 썰었어요. 그리고 요것도 반 개, 요것도 팽이버섯을 반 하고 또 청양고추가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 청양고추는 그냥 하나 쬐끄만 것만 하나 넣고, 이게 파프리카가 이게 미니 파프리카가 있어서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도 먹으면 좋은데 그래서 애들 잘 안 먹어서 이번에 이거를 했어요. 그래서 요거랑 같이 넣고 해보려고 해요. 색깔이 너무 예쁘죠? 미니 파프리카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쓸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채를 미리 썰어놔서 요거 다 넣고 그냥 부쳐볼 거예요. 그러면 또 요대로 참치전이 나오더라고요. 반찬 해먹을 게 없어서 요렇게 하고 이제 다 넣겠습니다. 이거는 숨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또 대파, 파란 게 없어서 대파 이렇게 다 넣고, 이렇게 넣고 계란도 두 개 풀어놓고 부침가루를 넣어야 돼, 엉겨야 되니까 이렇게 털어서 일단은 두 숟갈만 넣어볼게요. 부침가루. 그래야 여기가 묻혀지니까 이렇게 해서 계란이 찍은 것 같네요. 하나 더 들어가야 되네요.
네, 계란이 이게 양이 야채가 많아서 하나를 더 넣고, 지금 부침가루는 2개 들어갔어요. 소금 간 조금, 소금 간 이렇게 조금 하고, 부침가루는 2개만 넣는데 이렇게 이제 다 됐으니까 계란 3개에다가 부침가루 3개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얇게 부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달궈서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반죽이 다 돼서 이제 부쳐 볼게요. 간은 이렇게 간장을 찍어 드실 거니까 이렇게 조금 넣고 한번, 조금 소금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이렇게 한 숟가락씩 한번 해볼게요. 한 숟가락씩. 요즘 반찬 할 게 없어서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아요. 참치는 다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. 소금 조금 들어가고, 색깔이 예쁘네요. 파프리카가 들어가서 색깔도 예뻐야 먹음직스럽고.
네, 다 된 거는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돼가고 있네요. 색깔이 안 예뻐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가면서 이렇게 봐가면서 노릇노릇하게 익은 거는 벌써 됐네요. 이제 됐죠? 한번 꺼내 볼게요. 참치라서 금세 기름이 짜가지고 해야 되는데 안 짰더니 기름이 생기네요. 꼭 녹두전 같네요. 녹두전 같네요. 네, 이렇게 다 됐는데 이렇게 예쁘게 접시에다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한번 이렇게 썰어 볼게요. 이렇게.
요렇게 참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먹을 때 자르기 크게 이렇게. 고기 냄새가 나네요. 참치라서 고기 냄새가 나네요. 지금. 이제 이렇게 해서 간장에다가 드셔도 되고, 또 애들 케첩 좋아하면 케첩에다가 이렇게 하셔서 저녁에 또 한 끼 이렇게 반찬이 만들어졌습니다. 항상 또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